네, 안녕하세요. 예, 이애란입니다. 지금 장세율 대표님께서 아주 중요한 소식을 가져오셨기 때문에 이것을 좀 단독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대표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예, 대표님, 영국의 BBC 방송이
네,
대북 제재가 강화된다고 해도 김정은의 딴주머니가 있다, 이런 방송을 한 게 있습니다.
네,
그게 뭐냐면 평양에서 열리는 상품 박람회, 설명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.
네, 그렇죠.
여기에 대해서 좀 아시는 게 있으십니까?
예. 이게 지금 모든 이제 무역 단위들이 그 대경제성으로 통합이 됐잖아요. 근데 이게 중국에 나와 있는 이제 뭐 무역 회사들이 대부분은 대경제성 소속이 지금 됐죠.
예.
근데 그 대경제성 소속 이 무역회사에 있는 친구가 얘기를 하는데, 아, 이 그 해외에 있는 그런 기업가들을 초청을 해서 투자 설명회를 하는 것도 좋지만 기본적으로 해외 김정은의 지시에 의해서 해외 파견팀이 많이 나간다는 거예요.
거기다 정부 인사들도 있을 수 있고.
투자 설명회를. 아, 그렇죠.
예, 예.
예, 그래서 이제 일단은 해외 지금 그 이제 경제기술개발 특구를 위한 투자 설명을 위해서 사람들이 다 나갔대요. 그러니까 뭐 유럽에도 나가고 중국에도 많이 나갔답니다. 그러니까
그러면 제일 많은 데가 중국입니까?
중국이 많이 나갔죠.
아, 이 중국이 참 문제군요.
예.
예.
그래서 참 이게 투자 설명회를 그래 가능하냐, 지금 이런 이 제재 환경에서 가능하냐 하니까 거기에서 웃으며 하는 소리가 우리가 쫓아다니면서 투자 설명회를 하는 게 아니라 콜로 우리가 가는 거다.
예.
그러니까 사전에 이 투자 설명회를 위한 상품을 다 보냈다는 거예요. 다 보냈는데 그걸 받고 아 좋다, 난 만나자. 콜이 있어서 자기네가 가기 때문에 승산이 있다.
그러면 콜을 했을 때는 이제 아마 뭐 이렇게 그냥 비밀리에 할 것이고 북한 이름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 그 회사가 북한이 아니고 예, 제3자 회사일 수가 있겠네요.
비밀리 하겠죠. 그렇죠. 그럼요. 그거는 뭐 그렇죠. 예.
이런 것들이 지금 바퀴벌레처럼 사방에 숨어 있다는 말씀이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참 이제 답답한 게 이제 중국도 같고요. 중국의 어떤 기업이나 이제 뭐 네덜란드라든가 뭐 영국이라든가 어떤 개인 기업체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은 자기 개인 기업의 이익이 많이 나는 부분이면 접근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피해가는 방법은 이 사람들이 다 알거든요.
그러니까요.
북한 회사가 아니라 다른 제3국에 그런 게 많지 않습니까?
다른 3국의 회사로. 예.
충분하게. 그러니까
또 해외에 이런 그 종북 세력이 상당히 많아요.
야, 그럼요. 그래서 이게 내가 이거를 벌써
예. 아마도 그 북한은 그 지하 사업, 그 뭐야, 지하 사업이 아주 발달돼 있는 데죠.
그렇죠. 예.
그 저청년들이 그 주로 뭡니까, 그 빠친코 빠친코로 돈을 많이 벌었죠.
예, 예.
그 저청년이 활동을 열심히 한 이유가 빠친코에서 돈을 많이 벌게 해주니까 저청년들이 열심히 일을 한 거예요.
그렇죠. 예. 예. 그럼요. 예.
그 빠친코에 돈을 대준 게 누구냐? 김일성이었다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식의 또 이 비밀리에 이 무슨 무기 밀매라든가 핵 이런 거를 이제 동반해서 할 수 있겠네요.
예. 그럼요. 예. 그렇죠. 누트를 뚫고 놓으면요, 그 짝으로 뭐가 새든지 셉니다.
그럼 트럼프 대통령은 여기를 주시해야 됩니다. 이게 김정은의 핵단추가 <laughs> 눌러져서 핵이 가는 게 아니라 어느 누군가 모르는 이상한 사람의 잔등으로 예, 이 핵이 워싱턴 DC에 떨어질 수도 있고 이번에 그 무슨 이상한 배들로 날려줄 수도 있고 이거를 지금 김정은이가 작전하고 있다는 거죠.
예. 그렇죠. 예. 예. 예.
이 김정은이는 깡패이기 때문에 죽이는 게 마땅합니다.
예.
그렇죠?
그렇죠. 예. 없어져야 마땅하죠.
죽이는 게 마땅합니다.
예.
죽어야 그 버릇을 고치지 강도를 아무리 이런 방법으로 저런 방법으로 해도 그 강도가 그 강도를 멈춥니까? 이 김정은은 태어날 때부터 깡패로 태어나서 깡패 자식으로 태어나서 깡패 짓만 배웠기 때문에 얘는 죽어도 마땅합니다. 그죠?
그렇죠. 예. 미친놈한테 핵탄두가 있다는 것 자체가 위험한 거죠.
위험한 거죠. 예. 아, 다음에 또 중요한 소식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. <laughs> 예.
예.
알겠습니다.
예. 고맙습니다.
예.